짤하 좋아요 구독 감사해요. 미시룩 레전드 모음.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미시룩을 보기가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아쉬운 마음에 미시룩 또 한번 모아봤습니다. 올해 올라온 미시룩 중에 오또만 버전도 상당히 좋았는데요. 기본적으로 키와 몸매가 되니까 시원시원하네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해외에서는 파격적인 미시룩도 많았는데요. 옆이 다 트여있는 걸 보니 땀 차진 않겠네요. 꽉 찬 건 못 참지. 미시룩을 입은 분들을 보면 대체로 하체 라인이 이쁘게 떨어지네요. 겨울엔 검수로 돌아오겠습니다. 퇴근하는 누나들. 열심히 일한 누나들이 일제히 퇴근을 하는데요. 아마도 캬바쿠라 직원들의 퇴근길 같죠? 얼마 전에 한 아이돌 멤버가 캬바쿠라에서 일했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었죠. 다녀오신 분들은 재밌었다고 하던데 후기 댓글로 <laughs> 남겨주세요. 테무에서 산 청바지. 역시 테무산인가요? 바로 찢어진으로 커스텀 가능합니다. 내가 꾸미고 싶은 만큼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데요. 응, 안 사. 사과 저글링. 한 코스프레 행사장에서 코스어가 대단한 묘기를 보여주는데 사과 여러 개로 저글링하는 건 기본이고 심지어 그걸 한 입씩 먹으면서 하네요. 주변 호응도 좋아서 더 신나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사과 세 개 동시에 먹기 저렇게만 하면 되겠네요. 잔재주는 무조건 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남친이 캐스퍼 살 거래.
남친이 회계사인데 차 캐스퍼 살 거래. 아니, 솔직히 남자가 무슨 캐스퍼야 진짜. 그것도 나름 전문직이 모냥 빠지게.
사셔도 됩니다.
국방색만 말고 추천 부탁드려요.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한 댓글이네요. 아이 근데 캐스퍼는 국방색인데. 그래피티 지우는 법. 벽에 저렇게 라카로 칠해놓으면 지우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요즘엔 저렇게 레이저 클리너로 한 땀 한 땀 지운다고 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레이저로 쏘는 부위가 깨끗하게 지워지죠. 외국은 특히나 저런 그래피티들이 구역마다 많아서 더 유용하겠네요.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지우는 작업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진짜 말 그대로 한 땀 한 땀 레이저로 지져야 돼서 저거 다 지우려면 몇 시간 걸리겠는데요. 근데 복구되는 거 보면 신기하네요. 감사합니다.